하, 이제야 뜯는 앨범깡 왔었는데 정신이 없어서 못 가고 있었어요. <laughs> 오늘 굉장히 기분이 묘하게 꾸리꾸리하거든요. 날도 좋은데 그냥 그런 날 있잖아요. 왠지 모르게 기분이 꾸리꾸리한 그런 날. 약간 센치한 날. 그래서 큰 일이 없는데도 뭔가 피곤하면서 축 처지는 이런 날. 과연 포토카드는 어떻게 나올지, 이게 내 기분을 더 상승시켜줄 수 있을지 봐보자고요. 사실 데이식스는 꽤 뭐 그런 멤버가 없어가지고 다 웬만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내 최애 도훈이가 나오는지, 그걸로 오늘의 이 꾸리꾸리함을 날릴 수 있을지를 점쳐보겠다 그겁니다. 요상한 모양의 펜으로다가 이제야 박스를 까는 사람. 지금 활동도 다 끝났고 콘서트도 다 끝났는데 앨범을 까는 사람은 나! 오, 그랬군요. 그럼 이랬었구나. <laughs> 또 이렇게 두 버전이 있어서 안 뜯어. 자, 한 버전. 어, 되게 이렇게 약간 노트처럼 돼 있네요. 음, 뭔가 이렇게 말려있고. 오케이. 도훈이 나와라, 도훈이 나와라, 도훈이 나와라, 도훈이 나와라. 굿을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눈앞에 있는 원필씨, 도훈이 나오게 해주세요. 도훈이 나와라, 도훈. <laughs> 이러 원필 나오는 거 아니야? 도훈이 나와라, 도훈이 나와라, 도훈이 나와라 해주세요. 네, 원필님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뭔가 메인인 것 같은 얘, 얘부터 까보겠습니다. 얘가 근데 되게 뭔가 구겨, 구겨진 느낌이야. 보이세요? 여기가 너무 말려있는 듯한 느낌? 아닌가? 이제 본 게 좀 보스카네. 앨범은 사 뭐야 하는데 왜 뜯을 때 약간 그날따라 기분이 묘하게 지쳐 있는지. 자, 까봤습니다. 짠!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진심 예쁜데? 아, 진짜 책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laughs> 다 아시겠지만 멤버별로 이렇게 어, 챕터가 나눠져 있습니다. 오호! 오! 헉, 땡스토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있잖아. 진짜 대장 이번에 머리 긴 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허허허허. 용현이 참 오랜만입니다. 오랜 기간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크크크. 야, 완전 초록색이네. 제가 요즘 초록색이 완전 꽂혔는데 초록초록. 음, 잘났습니다. 아주. 진짜 뭔가 되게 예쁘게 잘 돼 있다. 원필. 안녕하세요, 원필. 와우, <laughs> 땡스토 개기네. 어, 그래요. 귀엽다. 진짜 귀엽다. 헉, 뭐야? 걔 학생 같아. Oh, in the name of love. 이렇게 써있었구나. 저는 약간 원필이가 Power of Love에서 Oh, in the 하는 그 Oh 이 부분이 너무 귀여워서 반복해서 듣곤 했는데.
Oh,
아, 이쁘다. 음, 영현이는 누구였냐? 가사가 무슨 곡이었냐? You need the power of love, power of love. Nothing is impossible. 뭐야, 왜 다 Power of Love이지? 사랑의 힘. 음. 뭐, 도훈이. 제 최애 도훈이. 에. <laughs> 야, 매형까지 넣어줬네. 아. 진짜 너무 말랐어, 도훈이. 쌍꺼풀이, 어머, 쌍꺼풀이 보이나, 여기는? 다 이 멤버들마다 뭔가 느낌을, 노래를 다른 느낌으로 넣어줄 줄 알았는데 다 Power of Love이네요. 사랑의 힘. 그래, 사랑의 힘 크다. 헉, 뭐야? 어, 이런 거 너무, 너무 예쁘다. 갑자기 이 사이에 이게 껴있는 게 너무 예뻐. 가사지가. 가사지가 여기 이렇게 껴있는 게 너무 예뻐. 진짜 잘 만들었다, 앨범. 웰컴. 이렇게 가사가 몇 개 없었다니. 오가 너무 많아서 그렇구만. 그리고 네 명씩 단체 유닛들. 하하하하 귀엽다. 하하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뜬금없네. 이거 왜, 이거 쓰라고요, 여기에? 이건 뭐지? 이 감성은 모르겠네. 뭐야, 스티커야? 스티커네? 띠용. 오, 너무 좋다. 이거 찾아보라는 건가? 찾아보세요. 어, 그리고 여기에 두둥 대망의 빡! 이렇게 앨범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재질이 좋아요. 뭐지? 스티커. 인덱스 스티커. 어, 되게 뭔가 실용적으로 하려고 많이 노력한 느낌? 도훈이 이거 너무 예쁘다. 크크크크크. 예쁘다. 아, 이게 반대 컨셉이 요건가 보. 이거 뭐, 이거 뭐 말도 안 나와. 예쁘다. 이건 뭔데? 포토카드, 유닛 포토카드, 미니 포스터, 인덱스 스티커, 오리지널 티켓? 이거 뭐예요? 미니 포스터? 어! 도훈이다! <laughs> 역시 오늘은 나를 위로해주는구나. 고맙다, 도훈아. 고마워. 과연! 어머! <laughs> 눈이 너무 정확하게 맞춰졌어. 그래, 근데 사실 뭐 데이식스는 다 좋아서. 아, 진짜 잘 나왔다요. 진심 그 주토피아 나오는 주디 초반에 괴롭히는 여우랑 진짜 똑 닮음. 그다음에 유닛 포토카드! 영케이엔 원필. 아니, 합성 아니에요? <laughs> 왜 이렇게 합성 같냐? 영현이가 합성처럼 붙어있는 것 같지? 성진씨만 안 나왔네. 성진 원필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gasps> 귀엽다. 다른 사람 같아. 영현이 왜 이렇게 다른 사람 같지? 저만 그런가요? 귀여워. 그 다음에 오리지널 티켓? 이게 뭐예요? 어머! 와, 이거 진짜 너무 잘 나온 거 아니야, 나? 한 명씩 다 나왔어. 원래 이런가? 이건 성진씨 티켓. 이 귀여워. 너무 영현이의. 겁나 큰 거는 도훈이. 만족스러운데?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지금 솔직히 이 컨셉이 같은데 이 컨셉 도훈이가 너무 예쁘거든요? 제발.
티켓이나 포토카드에 도훈이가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처음 깡 했을 때 도훈이가 나온 게 갑자기 약간 울컥했어. 그런 날 있지 않나요? 가끔 뭔가 큰 이유 없이 뭔가 센치해지는 느낌. 그럴 땐 어떤 이유가 있는 건데 그 이유조차도 잘 모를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럴 때는 앨범을 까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남겨놨어요. 안 까고. <laughs> 다음! 이 컨셉이 기대가 됩니다. 물론 저 초록초록 컨셉도 너무 예뻤지만 약간 무드 있는, 음, 약간 이거는 정오의 느낌이라면 여기는 약간 해가 진 한 일곱 시쯤의 느낌. 전 앨범을 많이 사는 편은 아닙니다. 그냥 딱 하나씩만 사는 편입니다. 뭐 가끔 그런 거 응모할 때 한 적이 있지만 어, <laughs> 제가 팬사인회는 데이식스는 두 번을 해봤는데요. 다 영상통화 팬사인회였습니다. 두 번 다 이제 개인으로 한 거여가지고 그때 이호대 때여서 다 도훈이랑만 했었는데 네. 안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두 번 하고 나서. <laughs> 궁금하시면 나중에 썰을 풀겠습니다. 네, 아무튼간 그냥 약간 자주색 땡스톤 다 똑같고, 야, 미쳤네. 미쳤네. 진심 미쳤네. 베토벤 같아요. 베토벤. <laughs> 리얼 음악 겁나 잘하는 약간 중세시대 사람 느낌. 다 Power of Love야. 왜? 여기 써있는 게? 이게 다 다른가? 가장 중요한 게 사랑의 힘이라고 생각하나 봐. 너무 예쁘고요. 영현이. 뭐야, 영현이는 또 뭐야. 아, 뭔가 컨셉 되게 잘 잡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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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좋다. 아, 이거 좋네. 아우, 잘 나왔다. 영현이 이게 더 잘 나온 것 같아. 성진, 아, 성진이는 반대쪽 대장은 저 초록색이 더 잘 나온 것 같고 영현이는 이게 미쳤네. 야, 이 악기 사진을 이거를 피리미리. 너무 귀엽네. 응? 이 두 장의 사진이 너무 귀엽습니다. 이랬다가 이래 됐음도 연주하는 것까지 잘생겼다. 그래, 원필이가 이렇게 보면 되게 선이 굵다니까? 굵은 편이라니까? 음. 냥냥 하지만 와, 이쁘네요. 깐 원필. 잘생겼네, 잘생겼어. 누지 마들이요. 도훈이! 도훈이. <laughs> 아, 이 사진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왜 웃기지? 그냥 웃음이 남. 귀여움. 어, 왔, 어, 왔니? 차 내리고 있었어. 하하하. 아, 그래. 이게 너무 예뻐. 어, 이렇게 내린 게 왜 이렇게 이쁨? 생머리가 왜 이렇게 이쁨? 미쳤네. 아, 생머리가 너무 미친. 생머리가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극도의 흥분 상태. 생머리가 너무 예쁘다. 미쳤다. 미침. 아, 웃음이 나게 해주네. 아, 생머리가 너무 예쁘다. 그런 날이 있을까요? 오늘 약간 해피가 내 마음이야. 눈물 날 것 같아요. 하지만 난 눈물을 자주 흘리지 않지. 야, 이거 예쁘다. 단체 너무 예쁘다. 음. 아, 이 컨셉 진짜 너무 좋다. 이 컨셉 좋아. 여기는 이제 첫째들과 막내 라인. 첫째 라인, 막내 라인으로요. <laughs> 진심 무슨 얘기하고 있을지 너무 보임. 뭘 봐. 뭘 봐. 보라고 해서 보는 거야. 장난꾸러기들.
귀엽다. 너무 잘 나왔다. 아, 진심 여기 도훈이 생머리 도훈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나 진짜 오늘 행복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제발. 아, 어. 뭐야? 내 말 듣고 있었던 거야? 아, 진심 이쁘다. 와, 진심. 진심 이쁘다. 아, 만족스러워요. 이거 너무 만족스럽다. 와, 이거 진짜 이거 벽에 붙여놔야 돼, 이거? 벽에 붙여놔? 생머리 도훈이 너무 예쁩니다. 십구. 다음, 씨디. 씨디 보지도 않아. 음, 스티커. 똑같은 스티커죠. 아, 여기 위에 컨셉도 너무 예쁜데 이 아래 컨셉이 약간 더 전 좋네요. 포스터는 오메! 나 진짜 왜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 거야? 나 럭키한 거야? 잘났습니다, 아주. 봐봐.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같은 사람입니까? 네? 크기를 비교를 하기 위해. 네? 어떻게 이게 둘 같은 사람이 분위기가 이렇게 다른 게 나올 수가 있냐. 짱이다. 아, 이거는 제가 예전에 벽에다가 붙여놨었는데 계속 떨어져가지고 네, 여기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포토카드. 대망의! 사실 이제 만족해. 헛! 어? 계속 계속 영현이랑 마주치네. 나 영현이를 계속 뽑네. 영현을 뽑는 손이네, 포토카드. 왜 여기 뒤에 아미라고 써있는 건데. 아, 예쁘다. 잘 나왔네요. 좋아요. 다음! 도훈이 나라야! 어? 리얼 도훈이 나옴. 나 진심 영현이 막 계속 뽑은 거 아니야? 포카. 영현이만 뽑았어. 예, 역시 막냉이를 이길 수 없는, 네, 우리 실세를 이길 수 없는. 예쁘다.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엽다. 예. 귀엽으나? 귀엽으나? 아, 이게 너무 예쁘다. 어. 생머리 도훈이가 너무 예쁘다. 생머리 도훈이 갖고 싶다. 아니, 포카를 갖고 싶다는 말입니다. 네. 아무튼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되게 앨범을 잘 뽑았네요. 응, 예쁘게. 두 개 심지어 재질이 또 달라. 오, 아무튼간 이렇게 두 개 앨범을 이제야 <laughs> 뜯어봤습니다. 근데 뭔가 너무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만족스럽습니다. 끝. 아니, 방금 지금 여기 이거 쓰레기 모아놓은 것 때문에 쓰레기 모으려고 이렇게 버리려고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게, 이게 여기 이렇게 껴있네? 와, 이거 그냥 버릴 뻔했습니다. 네. 이게 그런 미공도 그런 건가? 피리미리야 도훈이잖아. 아, 귀여워. 모임? 진심? 왜 이렇게 예뻐? 아, 왜 이렇게 예뻐? 하, 미쳤네. 예쁘고요. 다음! 뭐야, 오늘 진짜 날 응원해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야, 어떻게 딱 이렇게 둘이 나와? 또 포토카드가 도훈이가 또 나와주네. 청진스만 딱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두 장 사서 두 개 주는 거구나. 진짜 끝.